퍼스트끼리 경쟁을 해야 되는 거니까 서로 신경이 계속 쓰여 있었고
묘한 긴장감이 흐르더라고요.
먼저 하고 싶은 분. 먼저 하기 싫은 이유가 있겠지 뭐. 내가 그럼 해야지. 내가 그럼 해야지.
바로 나와.
라이브인가?
대박 사건.
아, 저 안에서 퍼스트 하신 분들끼리 투표를 하는 건가 봐요.
어떻게 짰을지.
근데 아까 즉흥하실 때 보니까 되게 재밌게 추시던데.
고동훈 무용수가 끼가 많은 건 사실이지만은 춤으로만 봤을 때는 많이 약하지 않아.
사실 안무로 견제되진 않아요.
나라는 사람의 캐릭터, 컨셉 이것들이 좀 담겨야 되겠다.
어떻게 했을까?
동작이 확실하지 않다? 춤의 형태보다는 행위적인 게 조금 강하지 않았나.
너무 동훈이 색깔이 강하고 그걸 뛰어넘기엔 힘들겠다.
내가 하면 허우적거릴 것 같은데?
저는 안 하고 싶어요.
근데 동작적인 거는 어려운 게 없고.
저 맛을 내기가 힘들지.
제가 느낌 내는 걸 못해가지고 안 걸렸으면 좋겠다.
표현하는 거에 대해서 어색하신 분들은 좀 불리할 수도 있겠다.
움직임이 너무 특이했어요. 김영웅 무용수만이 할 수 있는 느낌이 너무 강했고
너무 새롭기만 하니까 거부감이 느껴져.
이거 너무 어려워.
따라하기 힘들 것 같은 느낌.
제가 영식과 뭔가 다른 사람이 봤을 때 이질감 들 것 같아요. 뭔가.
그래?
그러니까
에너지가 진짜 좋으시더라고요.
표현 너무 세게 할 거예요. 약간 막 이럴 것 같은데.
장준영님의 안무는 안 뽑을 것 같아요. 일단 테크닉이 너무 많고 좀 어려울 것 같다.
저 테크닉 어떻게 해? 죽겠네. 박수.
너무 강한 에너지들이 너무 많지 않나. 저는 <laughs> 뭔가 하고 싶지 않다, 하고 싶지 않다 라는 좀 느낌이 좀 받았어요. 하겠습니다.
성윤이
피지컬 제일 좋은 신발.
팔 길이가 백팔십.
에?
그러니까 팔 동작을 많이 하더라고. 이런 이런.
아, 그런 거 싫은데.
피지컬이 되게 좋으셔서 별거 아닌데 그게 되게 잘 어울렸던, 저한테는 좀 불리한 안무지 않나.
뒤에 테크닉의 연속이다 보니까 춤이라고 보기에는 좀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제일 궁금해.
만점자.
되게 잘하셔가지고 깜짝 놀랐는데 생각지 못한 무빙들이 많이 나올 것 같아요.
테크닉 요소가 좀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
테크닉은 안 했으면 좋겠다.
테크닉은 제일 피해야 돼.
진짜.
어, 제발.
안무가 깔끔하고 쉽고 백 퍼센트 소화하면 내가 더 눈에 띄게 할 수 있겠다.
저는 점프력이랑 탄력이 있어서 자신감이 있어가지고 제 걸로 한번 만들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재밌는 부분이 많은 것 같아요.
일부러 테크닉 다 빼준 느낌인데요.
어. 그래도 쉽게 쉽게 따라 할 수 있을 것 같은.
난 혜연이 한 표 건다.
어...
마지막이다.
제일 좀 기대되긴 해.
네, 기대 많이 되는.
일단 스트레치 하나 있다. 킥 하나 넣고.
좀 라인 좀 보여주고.
가보겠습니다.
마음에 들었어요. 팔다리를 길게 쓰는 강점을 살릴 수 있는 안무였지 않나.
제가 잘할 수 있는 동작은 혁준이 작품에 가까웠고 나한테 진짜 안 어울리겠다. 너무 라인으로만 하니까, 너무 이쁘게만 하려고 하니까 무조건 피하고 싶다.
제일 괜찮은데? 구성도 되게 좋았고 멋있을 것 같아요. 저도 혁준이.
되게 화려한 건 혁준이 형인데 그런 건 내가 했을 때 그런 간지가 안 날 것 같아.
제가 봤을 땐 저거 혁준이 형이 센터 서야 돼요. 저거 하면 형 거야 딱.
기억에 남는 거는 혜연이 거가.
저는 혜연님.
차라리 할 바에는 혜연이 거 하고 싶어요.
제발 올라갈 수 있는 걸로.
퍼스트 클래스.
삼 대 삼이.
저는 그 김혜원님의 안무가 깔끔하고 해보고 싶었던 느낌이었던 것들이 많아서
저는 무조건 혜연 쪽이었죠.
혜연님 걸. 일단 보기가 제가 편안했어가지고 보면서.
저는 혁준이 안무를 네, 선택했습니다. 라인이나 약간 큰 동작들이 좀 많이 보여야지 좀 이쁘지 않을까. 사실은 제가 잘할 수 있는 동작은 혁준이 작품에 가까웠거든요.
고민 중이어가지고.
아, 됐어?
제발.
혜연의 올인. 혜연이 형도 괜찮아.
혁준이 형일 것 같은데?
바꿀 수 있는 기회인데.
그쵸.
잘 걸렸으면 좋겠는데.
진짜.
와우! 혜연이 형이구나.
대박이다.
나이스, 나이스.
역시.
될 것 같았어.
아쉬웠어요. 노멀한 거는 다 노멀하게 해요. 여기에서 내가 어떻게 하면 눈에 띌 수 있을까?
근데 소화하기 쉬울수록 경쟁이 세죠.
맞아요.
고르기 되게 빡셌겠다.
제가 혜연님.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혜연 씨 걸로 하기로 했습니다.
아, 네. 네.
네.
기분이 좋았는데 부담도 좀 많이 됐습니다.
너무 아쉽고 이악 물고 더 진짜 잘해야겠다.
역시 혜연이 대단해.
잘했다.
그니까.
도전할 게 또 생겼구나. 그 움직임을 한번 내 걸로 만들어보자. 욕심이 생겼어요.
심사라인?
심사라인 공개는 뭐야? 계급 결정전 심사라인 공개?
지금부터 댄스 필름 미션의 역할을 결정짓기 위한 계급 결정전이 시작이 됩니다.
아, 치열하겠다.
또 전쟁이구만.
현재 한 조에는 두 명의 퍼스트 계급이 있는데요. 계급 결정전을 통해 한 조에서 최종 퍼스트 계급이 될 무용수는 단 한 명입니다. 한 명입니다.
와, 진짜, 진짜 주역이네.
한 조에 한 명. 대박이다.
와, 잔인하다. 퍼스트 세 명밖에 안 나오네, 세 명.
와, 언더로 다 내려가네.
올라가기 좀 빡세네.
와, 치열하겠다.
지금부터 현대무용 계급 결정전 심사조를 공개하겠습니다.
아, 아 조가 정해졌나 보다.
조는 어떤 기준으로 정하는 거예요?
표현적인 성향이 비슷한 사람이랑
캐릭터가 겹치.
That's a battle. Exciting to watch.
아, 이제 전쟁이네. 이제 진짜 전쟁이네.
어떻게 될까, 조가? 과연.
일 조.
일 조. 아, 진짜 떨린다, 퍼스트. 누굴까?
누구야?
야, 왔다! 오! 야, 왔다! 왔다!
드디어 만났네, 여기.
야, 빡세다.
아, 재밌겠다.
안 그래도 내가 느낌이 쌓여서 혁중이 거 짠 거 절대 안 하겠다고 한 거야.
아, 나 미치겠네. 동훈이가 자꾸 절 견제하는 거라고 전 생각하거든요. 진짜 보여줘야겠다. 퍼스트끼리 또 다르다는 거.
이 조.
그리고 영웅이도 이 조일 것 같아.
여기에 이제 혜연이 있으면 재밌겠다.
혜연이 있을 거야? 예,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영웅 혜연.
어, 뭔가 둘이 있을 것 같아.
둘 다 돌, 돌이야, 돌.
아, 그지. 짱짱하지.
아, 벌써 세. 이미 세.
아,
어, 김영우, 김혜연, 어, 김김.
재밌겠다 여기도.
까딱 잘못하면 뺏기겠는데.
근데 중량이 먼저 하네. 혜연이 동작을 하잖아. 불안했던 것 같아요. 그래도 까봐야 되니까.
김영우님이랑 같이 안 하고 싶었는데 당황했고 그래도 제가 만든 안무니까 지켜야죠.
그럼 나머지 사람들이 삼조긴 하네. 그럼 진짜 딱 둘이 붙네.
네, 맞아요.
오, 현우 형.
이 세컨이 세다.
현우 형도요.
너무 무서워. 김현우 무용수 진짜 무섭게 치고 올라오겠구나.
삼 조는 키 큰 퍼스트 멤버 두 명을 등지고 있는 주역 김현우가 될 겁니다.
퍼스트가 부담.
형 이겨야 돼요. 왜냐면 형 혜연이 거 밀었으니까.
무조건 세게 해야겠다. 세게 해야겠다.
언더에서 퍼스트로 간 대반전이 나올까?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을까요?